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베소서의 말씀을 전체 6장으로 놓고 봤을 때에 1장부터 3장까지의 내용은 교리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4장부터 6장까지는 실천편이다. 이 교리에 맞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4장부터 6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도 그 얘기를 해주고 있죠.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하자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먼저 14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자, 이 말은 지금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살아있는 자들의 모습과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마치 죽은 자의 모습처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질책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베소서 2장 1절 보면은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죽은 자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은 어떤 자인 거예요? 잠자는 자의 모습처럼 하고 있는 거예요. 죽은 자가 아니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되고 깨어 있어서 활동해야 됨을 말합니다. 죽은 자는 깨어 있을 수도 없고 활동할 수도 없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셨다면, 우리가 그렇게 해서 살아났다면 이제는 죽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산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잠자는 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깨어 일어나서 그 죽은 자들처럼 그렇게 있지 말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신다. 여기서 이제 비추다라는 이 표현을 쓸 때 보게 되면은 빛을 비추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다른 어떤 것에 대해서 비추다, 나타내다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빛으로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빛을 창조하셨죠. 근데 그 빛은 생명과 같습니다. 빛이 없으면은 다른 어떤 것도 살 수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생명이 있다라고 말할 때는 그 빛과 그리고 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물이 필요하다는 것은 그 물 안에 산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빛과 산소가 있으면은 생명이 존재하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춘다 하는 것은 생명을 비추기 때문에 너희는 이제 그 생명의 빛을 받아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5절을 말씀 보면은 그러기 때문에 잠자는 자들처럼 죽은 자들처럼 행하지 말고 잠자는 자들처럼 있지 말고 이제 일어나라. 그래서 그렇게 사는 것이 과연 어떻게 행하는 것인지 우리에게 15절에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라.
여기서 말하는 것은 지혜 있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라 라고 말을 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과연 어떤 자인가? 우리가 고린도전서 1장 24절 말씀 보면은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그 말씀과 오늘 이 에베소서 5장 15절 말씀을 연결해서 보게 되면은 지혜 없는 자는 그리스도가 없는 자처럼 살아가지 말아라 라는 것이고, 또 지혜 있는 자처럼 살아가라는 것은 그리스도가 그 안에 내주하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자이고 잠자는 자이기 때문에 이제 일어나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느냐. 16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자, 세월을 아낀다라는 표현, 여러분 성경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각주가 되어져 있습니다. 각주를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기회를 사라. 세월을 아끼라라는 것은 기회를 사라. 지금 속히 내가 해야 될 그 일, 지혜 있는 자처럼 살아가는 그 기회를, 좋은 기회를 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때가 악하니라, 이것은 그 날들이 악하다라는 표현으로 제 성경에는 이렇게 각주가 되어져 있습니다. 기회를 사야 된다. 왜 그 기회를 사야 되냐? 그 날들이 앞으로 우리에게 펼쳐질 그 날들이 어떻기 때문에? 악하기 때문에 하루 신속히 우리가 그 날들을 기회를 사서 우리가 그리스도가 있는 자처럼 살아가야 된다. 그러면 그리스도가 있는 자는 어떠한 모습으로 비춰지느냐? 그게 17절과 18절, 그리고 연이어서 그리스도 있는 자의 삶이 어떠한지 19절에서 21절까지 나타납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자, 그 모습은 어떠한지 17절에 보면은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가 없는 자처럼 살아가는 것은 어리석은 자입니다. 당연히 지혜 없는 자겠죠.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처럼 지내지 말고 오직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가 되고, 또 오직 지혜 있는 자라면 그 그리스도가 내주하기 때문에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그 분별한 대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18절 말씀 보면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소개를 해줘요.
근데 오늘 이 5장 18절, 에베소 5장 18절 말씀 보면은 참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 가지고 갑론을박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전혀 그럴 필요 없다라고 여겨지는데요. 왜냐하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그러면 술 취한다 이 말 때문에 술을 마셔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런 소모적인 논쟁은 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방탕한 생활을 하고 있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 거기에 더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술 취하는 것이 무엇이기 때문에 방탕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방탕하지 않는 삶을 살면 당연히 술 취하지 않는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방탕한 생활을 하지 않는 것이 그리스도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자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거고, 또 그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그리스도의 삶을 나타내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여기 18절 마지막 부분에 나타나는 것처럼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살아가는 일이에요. 성령이 충만한 삶은 과연 어떤 삶이겠습니까? 주님으로 가득한 삶이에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주님으로 가득하다는 거죠. 우리의 머릿속에 온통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으면은 성령 충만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야 돼요. 그리스도로 가득 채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늘 주님을 생각하는 것이고, 또 그와 같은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해야 되고, 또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또 계속해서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갈지에 대한 고민과 생각들을 하는 것이 성령 충만의 삶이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정말 세상에 있는 많은 일들에 대해서 염려와 근심, 걱정에 빠져 있는 것은 결국은 성령 충만한 삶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성령 충만한 삶은 오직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지는 삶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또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성령 충만한 삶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어떤 삶이었다면은 이제 두 번째는 19절에 나타나는데요. 그것은 예배하는 삶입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성령 충만한 삶은 당연히 예배하는 삶, 찬송하는 삶을 살겠죠. 그와 같은 삶을 우리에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안에 내주하시는 그리스도가 사는 자의 삶인데 그 삶은 성령이 충만할 수밖에 없고 그 성령 충만한 자는 당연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 찬송은 언제 어디서든지 찬송할 수 있습니다. 아주 나지막한 소리로 콧노래를 부른다고 하죠. 그렇게 계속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찬송과 찬양을 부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집 아이들이 너무나 재미있는 행동들을 합니다. 특히나 수요 경배와 찬양을 드리고 이제 가게 되면은 아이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말씀 시간에는 뭐 딴짓을 하고 하지만은 찬양 시간에는 그래도 열심히 찬양을 하죠. 근데 예배를 다 마치고 돌아가면은 그 돌아가는 차 안이 콘서트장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연신 가는 내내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자신들이 주일학교에서 배운 찬양들을 연신 같이 둘이서 열심히 찬양을 합니다. 우리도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당연히 그래야 되고요. 성령 충만한 자의 모습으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찬송하고 우리가 찬송을 듣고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 바로 그 삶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또 연이어서 20절에 보게 되면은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인이 또 살아가야 될 그 주된 삶의 모습은 감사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바로 거기에 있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데살로니가에서 우리에게 벌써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 것처럼 이 범사에 감사하는 삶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가장 중요한 덕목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이고, 또 마지막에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이라, 서로 간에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삶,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삶, 그리고 찬송하며 예배하는 삶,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 그리고 서로 피차에 복종하는 삶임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인답게 멋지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